중국어 입문 시작합니다. 로마자로 된 발음부호인 한핀 하나하나 잘 듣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 你认识这个字吗？你认识这个字吗？没学过，我不懂。没学过，我不懂。你认识这个字吗？你 N-I 你 하면 너, 자네, 당신. 认识认识 R-E-N 认 S-H-I 识。 우리는 나는 그의 전화번호를 안다. 나는 그를 안다. 그가 누군지 안다. 이게 무슨 뜻인지 안다. 그냥 우리는 안다로 이제 다 됩니다. 근데 중국 사람들은요, 사물에 대해서 알다 모르다. 나는 그의 전화번호를 안다 모른다 할 때는 知道不知道 또는 晓得不晓得 라는 말이 있습니다. 我知道他的电话号码知道 라는 말을 써요. 그 다음에 나는 저 사람 압니다 할 때는 知道를 쓰면 안 됩니다. 我认识他，我认识他. 저 사람이 누군지 압니다 할 때는 认识. 글자와 사람을 안다 모른다 할 때는 认识 또는 认得란 말을 씁니다. 그 다음에 나는 이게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안다 이럴 때는 이해한다는 말이 있어요. 懂, 懂 이해하다. 不懂 하면 이해 못하다. 또는 明白 명백하다. 我明白 또는 나는 이해 못한다 모른다. 我不明白. 전화번호를 안다 모른다 할 때, 사람을 안다 모른다 할 때, 또는 단어의 뜻을 안다 모른다 할 때 동사가 달라집니다. 你认识这个字吗? 당신 이 글자 아세요? 이게 무슨 글자인지 아세요? 하는 말입니다. 这个 ZZGE 这 G 个这个 가까운 데 있는 걸 가르쳐 이것 할 때 这个字 ZI 字 하면 글자죠. 你认识这个字吗? 이 마자가 붙으면 의문문이 됩니다. 당신 이 글자 아세요? 당신 이 글자 아세요? 你认识这个字吗？没学过，我不懂。没学过，我不懂。没 M-E-I 没 과거 부정입니다.
不자는 현재 부정이 되고 没는 과거 부정이 됩니다. 学 XUE 学 하면 배우다 하는 동사죠. 不学 하면 안 배운다. 没学 하면 안 배웠다. 이렇게 됩니다. 过자는 뭐뭐 해보았다. 뭐뭐 해본 적이 있다. 学过, 学过 배워보았다. 배워본 적이 있다. 거기에 没가 붙었으니까 没学过 배워본 적 없습니다. 没学过 배워본 적 없습니다. 我不懂,我不懂 W O 我는 나란 말이죠. DONG 懂이란 말이 to understand 이해한다는 말입니다. 明白 명백하다고 써놓고 明白라고 읽어도 됩니다. 我不懂 전 모릅니다. 저 배운 적 없어요. 저 이해 못합니다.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 두 마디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. 你认识这个字吗？你认识这个字吗？ 당신 이 글자 아세요? 没学过，我不懂。没学过，我不懂。 배워본 적 없습니다. 저 이해 못합니다. 저 모릅니다. 이제 이런 말이 되죠. 认识. 나는 그를 안다. 我认识他.我认识他. 이렇게 해야 합니다. 我不认识这个字. 저는 이 글자 모릅니다. 我不认识这个字. 사람이나 글자를 안다 모른다 할 때는 认识를 쓰세요. 懂 이해를 하다. 你懂不懂? 당신 이해하세요? 이해 못하세요? 我不懂. 저 이해 못합니다. 저는 무슨 소리인지 듣고도 모르겠다 할 때는 我听不懂,我听不懂. 전 듣고도 이해 못합니다. 무슨 뜻인지 전 보고도 이해 못합니다 할 때는 我看不懂,我看不懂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. 저는 조금도 보고도 이해 못합니다. 전혀 배운 적도 없고 보고도 조금도 이해 못합니다. 我一点儿也看不懂.我一点儿也看不懂. 저는 조금도 못 알아듣습니다. 我一点儿也听不懂.
저는 알아들었습니다. 我听懂了.我听懂了. 저는 보고 이해했습니다. 我看懂了.我看懂了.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어찌됐든 오늘은 이 두 마디 읽고 또 읽고 반복해서 읽으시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더 읽어보세요. 你认识这个字吗？你认识这个字吗？没学过，我不懂。没学过，我不懂。你认识这个字吗？没学过，我不懂。